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어, 삼성전자만 미치도록 사랑하는 <laughs> 천회장입니다. 아, 천회장. 아, 삼성 사랑 앞잡이입니다. 삼성 사랑에 대해서 어, 최고 어, 선봉에 서고 있어요. 선봉. 음? 선봉에 서서 어, 계속 외쳐대고 있는데 어, 주가가 빠지니까 어, 상당히 다들 뭐 짜증을 내고 있더라고요. 음, 주가 빠진다고 어, 계속 뭐 비아냥거리고 <laughs> 놀림 당하고 어, 비난하고 막 그래요. 이상하게 웃긴 게 뭐냐, 삼성전자 투자를 안 하는 사람들이 꼭 그렇더라고. 삼성전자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렇진 않아요. 항상 그냥 뭐 어떻게 보면은 무디어, 무디, 무디죠. 그냥 점잖게 묵묵히 그냥 갑니다. 자기 갈 길을 투자를 하는 거예요. 투자하면서 갑니다. 멀리 가요. 이런 분들은 그 조급한 마음을 갖지 않아요. 절대로 갖지 않습니다. 그리고 오만전자일 때 열심히 매수해요. 열심히. 오만전자가 어, 기회라고 생각할 겁니다. 응? 왜냐면 이게 돌아오지 않는 <laughs> 그런 또 기회일 수도 있다고 해요. 왜냐면 이 년 전 다시 돌아갔잖아. 그러면 그때 기회, 그때 못 하신 분들은 어, 부지런히 담겠죠. 어, 오늘같이 또 이렇게 오르는 날도 있고 떨어지는 날도 있는데 막상 뭐 떨어지면 또 사람들이 잘 매수를 안 해요. 응? 더 떨어질 줄 알고. 근데 다 갑자기 또 올라버려. 올라버리면 또 허탈해. 아, 그때 좀 했을걸, 살걸 하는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. 뭐 기회는 종종 올 수도 있겠지만은 어, 결국은 시, 자기가 시, 실행하는 게 중요해요. 실행. 응? 실행하는 게 중요하다. 뭐 오만 팔천 원일 때 뭐 부지런히 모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. 오만 팔천 원 정도. 또 육만 가면은 또 아쉬울 겁니다. 아, 그때 오만 전자일 때 좀 많이 살걸 하는 그런 또 아쉬움과 어, 또 그리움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은 음, 많이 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세요. 모아가다 보면은 좋은 일 반드시 오게 되어 있어요. 뭐 외인, 외인들이라고 해가지고 뭐 평생 동안 팔 수 있겠어요? 계속 팔다가 자기들도 어, 적정 시점 되면은 다시 이제 매수로 돌아옵니다. 매수로 돌아와요. 어, 지금까지 너무 많이 팔았어요. 지금 우선주도 보니까 벌써 칠십이 점 육사 퍼센트 돼요. 지금 소진율이 많이 팔았고, 지금 본주도 지금 보니까 오십 점 팔칠이에요. 이제 거의 이제 반 조금 갖고 있어요. 우선 본주. 음, 더 이상 이제 팔려고 하더라도 그래요. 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이제 틈만 보면은, 어, 들어올 겁니다. 들어오면서 개인들도 털, 털면서 들어오겠죠. 이때다 싶어도 개미들이 막 팔고 도망갈 때 이제 이때 막 외인들이 막 사줄 겁니다. 사주면서 올릴 거예요.
어, 지금 배당 수익률도 보니까 본주는 한 이 점 일사 퍼센트 되네요. 보니까 본주가 일 점 사고, 어, 우선주는 한 이 점 사사 퍼센트예요. 사사 퍼센트. 그래서 우선주를, 어, 중점적으로 하세요. 본주보다는 우선주, 장기 투자에 한해서 장기 투자자들은, 어, 우선주를 많이 모으시고 그 많이 모은 우선주를 가지고 배당도 많이 받으세요. 응? 배당도 많이 받으시라고. 배당도 많이 받고 하다 보면은 뭐 좋은 일 옵니다. 반드시 오게 되어 있어요. 응? 어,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봤을 때, 어, 많이 오르는 것보다는 좀 적당히 시간을 줬으면 좋겠어. 좀 더 모아야 하니까 아직 모아야 할 타임이에요. 뭐 오만전자 뭐 기분 나쁘게 나쁘더라도 이때 좀 꾸준하게 모으면은 나중에 장기 잡았을 때는 뭐 오를 겁니다. 저는 그렇게 상승의 힘을 봐요. 어, 사이클 봤을 때 이게 좀 빠지는 구간이 있어. 삼성전자 오르다가도 한 빠져가지고 쭉 빠져요. 빠질 때 고점 대비해서 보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질 거예요. 많이 빠질 때는. 이때가 바닥이야. 거의 대부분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. 부지런히 담아야 돼. 또 올라갑니다. 올라갈 때 여러분들 수익 낼 때 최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되면 매도해도 괜찮습니다. 응? 뭐, 뭐 장기 투자하는 분들이야 그렇게 생각하지만 만약에 중장기 본, 볼 때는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남기고 나가셔야죠. 그래야지 뭐 좀 투자 좀 했다 그런 거 하는 거지. 그래서 좀 일단은, 어, 저렴할 때 좀 기회 올 때는 꾸준하게 모으시라고. 꾸준하게. 그 다른 사람들 막 말 들 필요도 없어요. 뭐 투자도 안 한 사람들 자꾸 말 들어서 뭐 할 거야. 어, 투자는 이제 말 그대로 성실하게, 어, 진정성 있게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옆에 잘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. 그런 분들을 멘토로 삼으세요. 멘토로 삼아가지고 같이 하십시오. 어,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. 쓰리엠이 중요하다고. 응? 가장 중요한 게 머니, 머니. 뭐 돈이 있어야 사든지 말든지 하지. 돈이 있어야지. 머니가. 어, 천회장도 돈이 없어가지고 요즘 뭐 땅 파고 지금 뭐 노가다 뛰고 좀 난린데, 응? 땀 흘리면서 뭐 개고생해야 합니다. 그래야지만이 뭐 한 주, 두 주 살 수 있어요. 진짜 머니 중요합니다. 이런 때 머니가 가장 필요해요. 그리고 또 장이 흔들리니까 빠지니까 멘탈 관리 잘해야 돼. 멘탈이 안 되니까 계속 두려워하고 공포심에 쩔어 있고, 사람이 이제 긍정적이던 사람이 어느 순간 보니까 막 부정적으로 바뀌더라고. 응? 긍정의 아이콘들이 부정으로 바뀌어. 어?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하고 두려워하면서 결국은 이제 포기를 하는 거야. 포기. 포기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어요. 어, 거의 한 뭐 이, 이 주, 이, 뭐냐, 이 년차 되죠. 이 년차 이제 방송 이 년차인데 보니까 뭐 그동안 열심히 했던 분들 다 사라졌잖아. 많이 사라졌어요. 어? 힘들어. 그만큼 뭐 투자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
힘듭니다. 하여튼 멘탈 관리 잘 하셔야 합니다. 어? 하여튼 잘 하셔야 돼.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여러분들의 멘토가 꼭 있으면 좋겠다. 동반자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보세요. 이제 사 퍼센트 오르니까 결국 봐. 어제는 마이너스 이천팔백이었어. 어? 근데 한번 시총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이천삼백이 된 거야. 결국은 오백만 원이나 올라가. 오백만 원이나 슈팅 해버린 거야. 한 방에. 어? 금방 또 복구돼요. 떨어질 때는 막 금 막 떨어지는 것 같지. 또 오를 때 시작하면은 막 미친 듯이 오르면은 금세 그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 계좌로 금세 바뀝니다. 응? 그래가지고 두려웠던 분들, 단타쟁이들은 빨리 나가라고. 응? 플러스 되면 빨리 나가세요. 또 사람이 그래요. 또 장기 투자하는 분들도 마음이 흔들려. 아, 이것도 플러스니까 그냥 팔고 나갈까? <laughs> 어, 그러다가 또 나가버리면 또 계속 올라. 어? 그때 가서 또 뒤늦게 또 사는 분도 있더라고요. 그 뭐 자기 투자 스타일 따라 하는 거니까 어, 뭐 정답은 없습니다. 정답은 없어. 본인이 본인의 그냥 소신대로 하면 돼요. 소신대로. 제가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? 뭐 애널들, 뭐 주식 전문가라는 분들, 뭐 슈퍼개미 각종 많잖아요. 뭐 보면은 뭐 유튜브 방송에 다들 보니까 뭐 전문가라고 하고 다 전문가래. 다 전문가야 보면은. <laughs> 응? 요즘은 유튜브 채널 보면 다 개나 소나 다 전문가야. 솔직히 천회장은 전문가 아닙니다. 저는 어? 전문가 아닙니다. 저는 아니에요. 하여튼 뭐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이야기 듣는 게 가장 위험한 거야. 응? 오히려 여러분들이 더 전문가일 수도 있어요. 그냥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면서 어? 존버 정신, 존버. 이 존버 정신만 잘 실천해주면은 그게 전문가지. 뭐, 뭐 솔직히 뭐, 뭐 머리로 해가지고 이론으로 해가지고 뭐 주식 투자 되나? 안 돼. 안 됩니다. 사람은 이 주식 투자는 실행이 중요한 거야. 실행, 실천. 얼마나 중요합니까? 어? 매수한다는 실천, 모은다는 실천, 이렇게 중요한 거지. 백날 머리로 가지고 계산하고 무슨 소식, 뭐 정보만 잔뜩 가지고 가지고, 아니 정보도 뭐냐면 정보가 많다고 해서 주식 투자라는 것도 아니야. 너무 많아. 홍수야, 홍수. 어? 뭐 이 정보, 이 소식, 저 소식 더 헷갈려, 더 헷갈려요. 어? 딱 필요한 것만 딱 흡수해가지고 딱 해야지. 뭐 이것저것만 해가지고 잡동사니만 머릿속에 잔뜩 가지고 있지 아무 쓸데가 없는 거야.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딱 필요한 것만 몇 가지만 하고 본인 스스로의 결단력과 의지, 존버 정신만 있으면은 가는 겁니다. 가는 거야. 어? 직진하라는 겁니다. 직진. 후진하지 말고. 뭐 잠시 가다가 휴식할 수 있어요. 휴식도 괜찮아. 관망해도 괜찮습니다. 재충전을 위해서. 하여튼 뭐 보면 뭐 백으로 노백, 백, 백으로 가는 사람도 있죠. 뒤로 후퇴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우리 인생은 노빠꾸야, 노빠꾸. <laughs> 어? 어, 그런 게 있습니다. 후퇴라는 게 없어요. 어? 매도라는 건 없다. 무조건 가는 거야. 수량 모아. 수량. 무조건 수량 깡패입니다. 한 몇 년만 지나봐요, 완전. 그때 가면은 열심히 성실히 모았던 사람들, 어, 지금 이렇게 떨어졌던 시기를 굉장히 그리워하면서도 어, 나중에는 웃을 겁니다. 야, 저런 시기도 있었는데, 나 저도 저렇게 한번 겪어봤는데 하면서 재미있는 추억거리가 될 겁니다.
하여튼 오늘 수고하셨어요. 하여튼 이분처럼 우리 이 구독자분처럼 버티면 또 올라갑니다. 또 빠졌던 게 슬금슬금 슬금 또 올라가요. 평단가 올라가고 평가가치 올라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. 힘냅시다.